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가장 놀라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물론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큰 충격을 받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훌륭한 인프라인데요. 이 인프라 중에서도 한국의 최첨단 엘리베이터 기술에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놀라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영상이 어떤 장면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충격적이게도 저건 바로 유럽의 수동 엘리베이터인 파터노스터인데요. 이 파터노스터는 천팔백칠십 년대 영국에서 처음 발명되어 지금까지도 일부 유럽 국가들에서는 다가오는 케이지에 타이밍 좋게 타는 방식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파터노스터 승강기는 사람이 없을 때도 계속 움직여서 꽤나 위험하고 실내 또한 매우 좁은데요. 따라서 파터노스터를 이용하다가 큰 사고가 발생한 적도 많았지만 독일과 체코 등에서는 아직도 흔히 찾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유럽의 다른 국가들은 어떤 엘리베이터를 사용할까요? 바로 나무나 철로 된 문을 열고 닫는 식의 엘리베이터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냥 탑승하기만 한다고 해서 엘리베이터가 움직이지는 않죠. 이 엘리베이터도 수동식이기 때문에 문을 닫지 않는다면 절대로 출발하지 않습니다. 유럽의 엘리베이터가 다들 이런 수동식이니 이들이 한국의 어디에나 있는 자동식 엘리베이터를 보고 엄청나게 놀랄 수밖에 없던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귀찮은 것을 극도로 싫어하는 한국인들은 자동식 엘리베이터에서 만족할 수 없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한 외국인이 글로벌 커뮤니티에 한국의 최첨단 엘리베이터에 관한 글을 작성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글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이번 휴가를 통해 유럽 여행에서 친해진 한국인 친구 집에 놀러가게 되었어. 한국은 유럽과는 다르게 엄청나게 높은 고층 건물들이 많았는데 새것같이 깔끔한 건물들이 높게 뻗어져 있으니 뭔가 미래도시 같은 느낌도 났어. 하지만 진정한 미래 기술은 이 건물들의 외부가 아닌 내부에 있었지. 친구의 아파트 입구에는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출입할 수 있는 보안 시스템이 있었으며 놀랍게도 비밀번호를 입력하니 엘리베이터가 일 층으로 오는 것이었어. 나는 처음에 그냥 우연의 일치겠거니 했지만 그 엘리베이터 안에는 아무도 타고 있지 않았지. 순간 나는 친구가 염동력자가 아닐까 하는 두려움도 들었다. 그렇게 엘리베이터에 탑승하고 친구 집에 도착했더니 현관에 엘리베이터 버튼이 있었어. 나는 정말 놀라서 어떻게 저 버튼이 여기 있을 수 있어? 이곳은 복도 쪽으로 뚫려 있는 공간이야? 라고 물었는데 친구는 웃으면서 우리 아파트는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시간을 최소화시키기 위해 현관에 엘리베이터 버튼이 있어.
처음에 아파트 출입문에 들어올 때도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엘리베이터가 일 층으로 내려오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빠르게 집에 올 수 있었지? 라고 대답했어. 솔직히 나는 한국에서 자동 엘리베이터가 흔한 것을 보고 한국은 굉장히 잘 사는 국가라고 생각했는데 이들은 자동 엘리베이터에서 만족하지 않고 이런 놀라운 시스템까지 개발해냈다니 나는 정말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지. 그리고 한국인들이 이런 놀라운 시스템을 당연한 듯 여기는 모습을 보고 정말 이들은 외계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다. 어쨌든 나는 친구의 말을 듣고 한 가지를 다짐하게 되었는데 바로 내 친구를 나의 조국 스페인에는 절대로 초대하지 않겠다는 것이다. 나는 친구에게 스페인에 한국에 비해 백 년이나 뒤처진 엘리베이터를 절대 보여줄 수 없거든. 이 외국인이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이 외국인이 본 시스템은 한국에서 엄청나게 흔하게 볼 수는 없지만 그렇게 최첨단이라고 말하기도 힘든 시스템인데요. 왜냐하면 한국은 중국발 질병이 퍼지면서부터 언택트 기술에 대한 엄청난 발전이 있었고 이제는 스마트폰이나 스마트워치로도 엘리베이터를 누를 수 있는 시스템을 종종 볼 수 있고 손을 대지 않아도 땀과 같은 수분이나 사람의 호흡량을 감지하는 비접촉 방식 센서까지 상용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한국에는 손이 불편하거나 물건을 든 승객을 위해 발의 움직임을 인식해 조작할 수 있는 엘리베이터까지 있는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백 년도 더 된 엘리베이터를 아직까지도 이용하는 유럽인들이 한국의 최첨단 엘리베이터를 보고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글에 대한 해외 반응은 어떤지 댓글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불쌍한 스페인 친구야, 안타깝지만 네가 본 한국의 엘리베이터는 미래 기술이 아니야. 한국인들은 개발한 지 이 년이 지난 기술은 구식이라고 부르거든. 그들은 아마 지금쯤 훨씬 더 대단한 것을 개발했을 거야. 그 기술을 구식이라고 보기는 조금 힘들 것 같은데? 내가 한국에 가본 경험으로는 모든 엘리베이터가 자동식이긴 했지만 저렇게 신기한 기술이 적용된 엘리베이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거든. 아무래도 아파트를 몇 년만 쓰다가 다시 지을 수는 없으니까. 마치 유럽에 자동식 엘리베이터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니듯이 이들도 모든 엘리베이터가 최첨단 엘리베이터일 수는 없지. 올라프 숄츠 독일 총리는 빨리 한국인 기술자를 데려와서 독일 내 모든 엘리베이터를 바꾸도록 해. 나는 영국인들이 개발한 저 승강기를 술 먹고 타다가 정말 죽을 뻔했다. 객관적으로 독일 엘리베이터는 한국에 이백 년은 뒤졌는데 독일 국민들이 한국 엘리베이터에 적응할 수나 있을까?
너희는 일단 일본의 도움을 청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런 걸로 놀라지 마세요. 한국은 곧 엘리베이터 에이아이가 거주민들의 행동 패턴을 분석해서 거주민들이 나갈 시간마다 자동으로 그들이 살고 있는 층으로 가서 그들을 태우는 시스템을 개발할 것입니다. 한국인들은 편리함에 미쳐 있거든요. 솔직히 이런 글을 장난으로 썼겠지만 한국이 최근 보여준 기술력을 보면 그들은 충분히 그런 기술을 개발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들은 늘 불가능을 가능케 했거든. 한국인들이 불가능을 가능하게 한 건 그들이 귀찮고 느린 것을 못 참기 때문이야. 아마 그들의 기술이 최고 수준에 다다르게 된 것은 그들의 특별한 민족성 때문이 아닐까? 지금 한국인들은 스마트폰으로 엘리베이터를 조종하고 있다. 내 생각에 이들은 전 세계에서 스마트폰을 가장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있을 거야. 언택트 시대에 다른 국가들이 절망에 빠져 있을 때 이들은 위기를 기회로 삼아 훨씬 더 진보된 기술을 개발해냈구나. 이들의 한계는 어디까지일지 진심으로 궁금하다. 한국의 치안은 안 그래도 좋은데 이들은 비밀번호 현관까지 설치해놨구나. 가끔 보면 이들은 정말 만족이라는 것을 모르는 것 같아. 엘리베이터도 자동식에 만족하지 않고 계속해서 엄청난 것을 개발하고 있거든. 한국인들이 쉽게 만족하는 사람들이었으면 그들은 일본처럼 되었을걸. 삼십 년째 멈춰있는 일본은 팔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최첨단의 대명사였거든. 네가 방문한 곳에 프랑스 사람이 살았다면 분명 아무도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지 못했을 거야. 집에서 계속 장난을 쳐서 사람들을 못 살게 굴었겠지? 저건 정말 한국밖에 할 수 없는 시스템인 것 같아. 한국인들의 훌륭한 시민의식에 대한 이점은 정말 그들에게 그대로 돌아오는 것 같아. 그들이 항상 남을 먼저 배려하기 때문에 낮은 비용으로도 엄청나게 편리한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는 거지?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